여기 지금 10마리가 모였어. 모였는데 이 10마리가 능력이 다 같을까 다를까? 다 다르지. 그죠? 다른데 이 사람이 경제적 능력도 다 달라. 내가 부여하겠어. 너는 한 달에 10만 원밖에 못 벌어. 얼마? 그래, 10만 원. 너는 한 달에 20만 원밖에 못 벌어. 얼마? 20만 원. 너는 30만 원밖에 못 벌어. 너 얼마? 너는 40만 원밖에 못 벌어.
40만 원.
그렇지. 너는 50만 원 벌어. 너는 60만 원 벌어.
60만 원.
너는 70만 원 벌어. 너는 80만 원. 너는 90만 원. 마지막은 100만 원 벌어. 이렇게 서로 다른 경제적 능력을 가진 자들이 같은 세상에 태어나서 한 세상을 같이 사는 거야. 살 때 여기서부터 절반을 딱 잘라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로 헤어져. 나머지 이쪽으로. 아니, 너도 일로 더 붙어도 돼. 너도 더 붙어도 돼. 아니, 너도 이까지 더 붙어. 7명 붙어도 돼. 7명이 10만 원, 20만 원 버는 총액을 다 더해도 저 뒤에서 3명 버는 것만 못해요.
맞아.
<laughs> 이렇게 사회가 구성되어 있다고. 아니, 경제적 능력이 같아요, 달라요? 이게 어느 세상을 가도 능력은 차이가 있어. 원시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야. 어떤 가장은 하루에 가서 짐승을 2마리 잡아. 어떤 가장은요, 한 달 내내 쫓아다녀도 토끼도 한 마리 못 잡아. 이런 경제적 차이는 원시 사회 때부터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요? 그때에 이 7명이 모여가지고 동그랗게 모여서 얘들이 불만을 토하기 시작해요. 수근수근 해봐. 수근수근 수근수근. 더럽다 이 씨발 더러워. 씨발 말이야. 족같은 새끼들 말이야. 이러면 세상 말이야 때려엎어 이 개새끼들아. 같은 인간으로 태어났는데 말이야. 주먹 다지요. 위로 올려. 물러가라 물러가라 해봐. 이쪽을 향하여 근데 얘들 보고 물러가라 물러가라. 스탑. 지들이 공부할 때 안 했었거든. 얘들은 공부할 때 공부했거든. 얘들은요 일할 때 일 안 했거든. 얘들은 죽기 살기 일했거든. 근데 결과가 차이 난다고 이 새끼들이요 데모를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문제는 얘들이 투표권은 똑같이 하나를 가지고 투표권이 얘들도 하나고 쟤들도 하나야. 그러니까 얘들이 모여가지고 법을 만들어. 법. 뭘 만들어? 사회주의 법을 만들어. 똑같이 나눠 가지자. 사회주의 법을 만들어. 그래가지고 얘들이요, 야 더럽다 이거야. 이 씨발 더러운 새끼. 족같은 새끼들 말이야. 같은 인간으로 태어났는데 이 씨발 새끼들아. 그래가지고 얘들이 법을 만들어가지고, 법은 뭐냐?
속 시원하게 욕하시네.
칼이요, 칼. 뭐라고요? 칼을 들고 얘들을 협박하는 거야. 네가 대표로 칼 들고 가. 내놔 그래봐. 내놔. 내놔. 그럼 너희들 두 손 들어야 돼. 왜? 칼을 들고, 법이란 칼을 들고 왔으니까 내놔 그러니까 얘들이 틀릴 수밖에 없어. 손 들었어. 어떻게 하라고? 똑같이 나눠 가지자 이거야. 그러면 100만 원부터 10만 원 벌려 똑같이 나눠 가지면 다 50만 원이 돼요. 50만 원. 50만 원의 평등 사회로 가자 이거야. 이래서 얘들이 뺏겼어. 얘들이 불러줘 버려. 가져, 가져, 그래, 가져, 그래. 가져. 죽이지만 마, 죽이지만 마. 다 줄 테니까 죽이지 마. 그래서 얘가 뺏어와가지고 막 얘들이 좋아서 난리 나요. 막 빨갱이들이 난리 나요.
<laughs>
주먹 다 뛰어 밀어 올려. 우리가 이겼다! 야, 이 개새끼들아. <laughs> 이래가지고 똑같이 50만 원 나눠 가졌어. 이걸 사회주의라고 해요. 이해가 돼요?
네.
사람은 사회주의의 유혹을 당하게 돼 있어요. 왜? 이쪽에 7명은요, 어차피 지능력으로는 못 살아. 그러니까요, 사회주의 운동을 해서 강제로 뺏어서 나눠 가져.
아유, 참.
이렇게 됐을 때, 자, 그 다음 보세요. 뺏긴 이 3명은 내년에 가서는 일을 할까 안 할까?
일해 안 해. 네.
머리 잘 돌아가네. 왜 안 할까?
뺏기니까.
얘들이 일을 해도 50만 원에 낮춰서 일을 해.
그러니까.
50만 원에. 50만 원에 맞게. 왜? 더 이상 벌면 뺏겨야 되니까. 50만 원에 맞춰 일한대. 그 다음에 가면 50만 원도 얘들이 또 가져와서 뺏어라.
네.
이러다 보면 결국은 거지가 되는 거야. 이해가 돼요?
네.
이해가 돼요?
아이고.
이래서 우리나라가 이미 사회주의가 왔기 때문에 내가 광화문 운동하기 전에 수없는 강남의 부자들, 의사들, 이 사람들이요, 보따리 다 쌌어요.
아버지.
왜? 외국으로 이민 가려고. 그래서 내가 요즘도 만나면요, 날 보고 그래. 목사님, 우리를 한국 땅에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그게 뭔 말이니까, 목사님이 강원동 나오기 전에 우리는 이삿짐 다 쌌습니다. 부동산 다 정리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1919년, 2019년에 목사님이 시국선언문을 발표한다고 그래요. 뭐 저런 목사가 다 있어? 야, 그럼 조금 기다려보자. 문재인과 전광훈과 싸우면서 누가 이기나 보자. 그래서 지켜보다가 자기들이 이삿짐 풀고 오늘까지 한국에 살고 있다.
네.
내가 부자들을 한국에 잡아놓은 사람들이 10만 명이 넘어요. 10만 명. 10만 명이 넘는다고. 아멘. 윤석열 대통령 듣고 계시나요? 그 10만 명 외국으로 자본이 강남 부자들 다 외국으로 가져가려고 그러는데 이걸 한국에 그대로 눌려놓은 사람이 전광훈 목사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에서 10%만 좀 나한테 달라고. 내 나라 지켜줄 테니까.
맞아.
윤석열 대통령님.
대통령님.
아멘. 이건 나 혼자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과 제가 같이 한 거예요.
저요.
여러분은 큰 일을 해낸 거야.
그렇지.
나라 망해서 끝났어 그때.
맞아요.
끝났다고.
네.
믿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사회주의 체제로 가면 양극화 두 개를 나눠서 이렇게 둘이 싸움을 붙이고 1번부터 7번까지 3번부터 10번 이렇게 대결을 시켜서 서로 증오하게 만들고 싸움을 붙이면 반드시 나라 망해.
맞아요.
100% 망해.
맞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국민의 절반이 여기에 속았어. 절반이 지금 속아 있습니다. 이재명을 찍은 사람들은 다 이쪽 인원들이에요. 이재명 찍은 사람들.
숫자가 많아서.
그래 이런 식으로 대한민국 계속 가면 100% 대한민국 망할 수가.
망하죠.
그래서 우리는 200석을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다시 제2의 건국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왜 자유마을을 해야 되는지 확실히 알지? 믿습니까?
아멘.
이 원리에 따라서 해야 된다.
주 예수여.
할렐루야.
아버지.
그럼 목사님, 이 사람들은 원래 거지고 계속 거지인데 거지를 내버려 놔두고, 그럼 이 사람들은 원래 잘 살고 80만 원, 90만 원, 100만 원 살던데 영원히 잘 살고 놔둡니까? 그래서 자본주의에서는 세금 제도를 만든 거야. 무슨 제도? 이제 지금부터 하는 말을 잘 들어야 돼. 여러분들은 지금 4년제 경제학을 졸업하는 것보다가 더 좋은 공부를 하는 거예요. 여기 경제학과 졸업하는 손 들어봐, 손 들어봐.
나보고 이렇게 설명하라면 나 잘 못해요. 맨날 무슨
이론적으로.
경제학 이론 뭐 그것만 해요. 헛방이에요, 헛방.
<laughs> 이론적으로.
이렇게 딱 명쾌하게 딱 정돈이 돼요.
아멘.
그래서 세금 제도를 만들어서 이 사람들의 세금을, 야, 얘들이 이제 칼을 들고 내놔! 그럴 때 얘들이 좋아. 나눠주는데 얘들, 이 사람 잘 버는 이 사람들도 얘들을 계속 놔둬가지고는 결국 공동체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세금을 받아서 일로 넘겨줘야 돼. 넘겨줘야 되는데 몇 프로를 넘겨줘야 되느냐. 잘 들어봐. 사회주의자들은 니들이 번 거 중에 80%를 넘겨달라 그래. 80%를 넘겨주면 자본하고 기술하고 공장하고 사장들이 그 기업을 계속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그 얘들은 80% 내놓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쪽에서 뭐라냐면, 야, 너희들한테 우리가 달라 그러면 칼을 대고 달라고 죽이려 줄 수 있는데 내년부터는 우리 기업이 다 망해. 망하면 내년부터는 니들에게 줄 돈도 없어. 그러니까 제발 그러지 말고 30%만 넘겨줄게. 요게 자본주의와 사회주의의 수치의 차이야. 30% 몇 프로? 여러 가지 세금 명목을 뭔세, 주민자치세, 뭔세 해서 다 합하면 30%를 넘겨주면 얘들은요, 얘들도 잘 살아요. 이 사람들은 또 그 70%의 돈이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기업을 확대하고 공장을 확대해서 얘들을 다시 취직을 시켜 일자리를 만들어줘.
아멘.
이것이 바로 자본주의.
주여.
그럼 대한민국은 자본주의로 가야 돼요? 사회주의로 가야 돼요?
자본주의.
그런데 문재인이 개새끼가 말이야.
개새끼가.
이 개자식이 말이야.
<laughs> 죽일 놈.
부자들 노무현 때도요, 강남 부자 주머니 털어서 의료보험을 내지 않게 하겠다. 잘 들어보라고.
개새끼들.
그게 무식한 사람들이 하는 거야. 강남 부자 주머니에 뺏어서 의료보험을 하나도 안 내도록 전 국민의 의료보험을 공짜로 내게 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그 다음 주에 LA의 집값이 올라갔어요. 왜 그러냐? 부자들은 돈을 버는 능력도 있지만 지킬 힘도 있어. 강남의 돈이 LA로 다 날아가. 이 노무현의 말 한마디 때문에.
강남 주머니 털어서 전 국민의 의료보험을 안 내도록 해야 하니까 한 주일 후에 LA에 집값이 올랐대. 왜? 강남에 있는 돈이 LA로 가가지고 막 집을 사니까 집값이 막 오르니까 그래서 미국의 문제까지 만드는 거야. 이게 캘리포니아 이 모기지 현상을 일으킨 거야. 한국 사람은 갈 때마다 문제만 일으킨다.
아, 주여.
갈 때마다. 이걸 누가 만들었냐? 노무현이가 이렇게 만들었어.
노무현이가.
그래서 결국 노무현이가 나중에 그걸 알고, 아, 안 되겠다.
주여. 안 되겠다.
강남 주머니 돈 못 뺏겠다. 취소했어.
응.
잘 들어야 돼요. 잘 들어야 돼요.
때는 늦었어.
이해되시면
아멘.
나는 카나다도 부흥회를 하러 가봤고 미국도 부흥회하고 왔어.
응.
카나다가 사회주의성으로 강한 나라예요. 이게 낮에 부흥회를 하러 갔더니 캐나다는 낮에 부흥회 못해. 다 외국 가 있는 사람들은 부부간 둘이 쎄 빠지도록 일해. 쎄, 쎄, 쎄. 혓바닥이 빠지도록 일해서 남편이 버는 걸 가지고는 집값 내야 돼.
주여.
집을 전부 다 돈 은행 융자로 받아야 돼. 여자가 버는 거 가지고는 애들 교육하고 생활해야 돼. 이런데 둘 중에 하나가 몸이 아파 눕다 그러면 바로 이혼해야 돼. 왜 이혼해야 되냐? 둘이 이혼 안 하고 부부로 있으면요, 아파 누워 있으면 하나 돈 못 벌면 국가로부터 돈을 안 주니까 여보 할 수 없어.
음.
우리가 헤어져야지. 그래야 정부의 돈이라도 받을. 이래서 이혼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가정을 망치는 거지.
절대 여러분은 미국 이민 가지 마라.
대한민국도 그래요, 지금.
갈래? <laughs> 참. 대한민국은요 이렇게 어려워도요 집구석에 할머니, 할아버지, 아빠, 엄마, 삼촌, 누나 한 집에 다 살아도 그 중에 대학 졸업한 처녀 하나가 돈 벌어도 생존에는 문제가 없어.
옛날
생존에는 문제가 없는 거예요. 맞아 안 맞아? 생존에는 문제가 없어. 미국은요 한 사람 쓰러지면 바로 생존에 문제가 생겨버려요. 그래야 절대로 사회주의로 가면 돼, 안 돼? 그래서 세금이 70% 번 것 중에 뺏어서 이쪽으로 주면 줄 수는 있지만 다음에 내년도에 저 사람들이 기업을 유지를 못해. 또 확장을 못하니까. 그러면 새로 대학 졸업한 애들을 고용을 못하니까 그 사회는 망하는 거야. 이해됐죠? 그러나 이 사람들이 너도 살고 얘도 살고 할 수 있는 얘들도 계속 꿈을 가지고 전진시키고 회사를 한 개에서 두 개로, 두 개에서 네 개로, 소기업이 중소기업으로, 중소기업이 대기업으로 이렇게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것이 뭐냐? 30%의 돈을 세금으로 내면 이 사람들도 또 잘 살 수 있어. 이해가 됐어요?
이해가 됐어요? 그럼 내가 얘들한테 한번 물어볼게. 니들이 돈 버는 중에 30%는 얘들한테 줄 용기가 있어? 없어? 그거 30% 안 주면 사회주의가 온다니까. 칼 가지고 온다니까 니들한테. 뺏으려고.
칼날이 와, 칼날이.
줄 용기가 있어? 30%? 아, 근데 표정이 영 시원찮아. 이래서 우파들이요, 이걸 인색하다가요 전체를 다 뺏기는 거예요.
음.
그게 우파들도 세금을 낼 때는 내야 돼. 내야 양쪽이 잘 살아. 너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다. 박수 쳐, 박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내가 이걸 어디 가서 부흥회하다가, 미국 가서 부흥회하다가 거기에 교수 출신 거기가 많은데 똑같이 불러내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경제학 박사님이 나를 보고 명예 경제학 박사 아니야.
음.
내가 이렇게 설명을 잘해요.
아멘.
설명을.
아멘.
믿습니까?
아멘.
왜 이렇게 설명을 잘하냐? 성령의 통로.
아멘.
성령 받음을 믿으면 한눈에 딱 보이는 거야.
아멘.
한눈에. 정치, 경제, 사회, 군사, 외교, 문화, 교육, 언론이 성령 받으면 한눈에 딱 보이는 거야. 믿습니까?
아멘.
보일 뿐이 아니라 우리가 이길 수도 있어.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이제 너희들은 수고해서 들어가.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아, 수고했어.
다시 한번 묻고 이제 다음 순서로 가겠는데, 우리는 사회주의 해야 돼요? 공산주의 해야 돼요? 우리는 복음주의 해야 돼요.
복음주의.
맞아요? 이걸 실현할 수 있는 길이 뭐냐? 이게 바로 자유마을이에요. 명령합니다. 3월달 안에, 몇 달 안에?
아버지, 아버지.
여기 다 자유마을의 대표들이 여기 다 모였어.
아니.
나도요, 돈 12억 써가면서 이런 행사할 때는 나도 돌대가리 아니요. 내가 이걸 투자할 때는 내가 여러분을 이용하려고. 이용당해 줄래? 그리고 또 아멘 하라고 나한테. 이 이용도 여러분을 위해서 내가 이용하는 거야. 3월달 전까지 각 마을별로 5,000명씩, 몇 명씩? 5,000명의 회원을 꼭 여러분이 설명했어. 그래서 여러분이 이걸 할 수 있도록 외부에서 조건을 만들려고 지금 자유일보라는 신문을 1억 부를 찍었는데 한 개 있으면 가져와봐. 일단 이게 편집이 다 안 돼서 일단은 시간 때문에 자유마을이라고 우선 한 개 만들었어. 이거는 이번 주에만 쓸 거고 원래 정식 신문이 이제 나오는 거야. 나오는데 이게 여기 있는 연사님들, 박사님들이 다 원고를 써서 이천 교수님, 임학성 교수님, 이춘근 박사님 다 원고 썼어요. 근데 전면은 <clears throat> 앞면은 당연히 내가 썼죠. 요것은 중심이 뭐냐면 처음부터 세상 사람들한테 막 헤비한 거, 막 복잡한 얘기를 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처음에 이번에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주제가 뭐냐? 주한미군 철수 찬성이냐 반대냐. 요거에 대해서 대답하라. 그럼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 안 돼? 이거는 세상 사람도 다 안 된다. 이재명을 찍은 사람도 94%가 주한미군 철수하면 안 된다. 근데 왜 찍었냐 그러면 모르고 찍었다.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의 95%를 자유마을에 참여시킬 수 있어요. 왜? 우리는 주한미군을 지켜야겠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전 국민의 95%를 우리 하나로 만들 수 있어요. 좌파로 넘어가고 이재명한테 사기당한 사람들을 찾아올 수 있어. 무엇으로? 주한미군 철수 찬성 반대. 믿습니까? 그래서 이 신문을 이제 다음 주에 정식 신문이 나오는데 이것을 모든 대한민국의 아파트, 단독주택, 연립주택 집집마다 한 부씩 다 집어넣어야 돼요. 가서 막 발로 차이더라도 일단 집어넣어야 돼요. 누가 집어넣어야 돼요? 누가? 집어넣을래요? 이렇게요, 포럼을 해가지고는요, 세월도 시간도요, 이게 안 돼요. 혁명을 하려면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신문을 길 지나가는 사람한테 하나씩 다 줘서 1월부터 3월까지는 길거리에 이 신문이 바람에 막 날아다니는 거예요. 국민들이 이게 뭐하는 짓이야 도대체, 이게 뭔데 말이야, 이 신문이 막 바람에 날아다니고. 한번 주워서 한번 읽어보자. 제목이 뭐냐? 우리도 모르는 사이. 아주 심리전을 유도했어. 우리도 모르는 사이. 나 이천한테 배운 거야. 마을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궁금증을 만들어가지고 밑에 기사를 읽어볼 수 있도록. 아멘. 이렇게 이제 가는데, 그 다음에 3월 달부터는 농도를 더 높여서 그때는 더 좋은 원고를 써서 다시 1억 부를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면은 또 120대 유튜브, 내가 120대 유튜브 연합회를 만들었어. 신의 한수, 그 다음에 뭐 이봉규, 고성국 TV 다 120대 유튜브를 만들었는데, 만들어가지고 여기다 광고비를 내가 100만씩 주고 이 광고비를 1년 내내 돌릴 겁니다. 뭔 광고하느냐. 자, 다빈이 한번 들어봐요. 들어봐. 자, 이 광고를 귀가 따갑도록 듣도록 국민들이 이제 내가 계속 지금 청와대한테 요청하고 있어. 종편에서도 이걸 틀 수 있게 해라.
네.
광고비를 내겠다.
맞아요.
이건 대한민국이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니까.
맞아요, 맞아요.
있습니까?
네.
자. 들어봐.
국민 여러분, 당신은 어떤 세상에 살고 싶으신가요? 지금 화면 위에 보이는 자유마을 웹사이트 링크를 누른 후 자유마을에 가입해주세요. 대한민국을 사랑한다면 자유마을 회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함께 볼까요? 주한미군 철수. 반대 클릭. 한미동맹. 찬성 클릭. 자유우방협력. 찬성 클릭. 대한민국 건국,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 찬성 클릭. 6.25 북한 침략. 찬성 클릭. 연방제 북한으로 흡수 통일. 반대 클릭. 북한 3대 세습체제. 반대 클릭. 사회주의. 반대 클릭. 자유통일. 찬성 클릭. 북한 해방. 찬성 클릭. 주사파 척결. 찬성 클릭. 자유대한민국 체제. 찬성 클릭. 자유마을. 찬성 클릭. 국가보안법. 찬성 클릭. 핵 폐기. 찬성 클릭. 동성애 차별금지법. 반대 클릭. 이 내용에 동의하신다면 당신도 자유마을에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아까 접속하신 자유마을 웹사이트에 있는 자유마을 신청서를 같이 작성해 볼까요? 여기 보이는 이름이라고 적힌 칸을 클릭해 볼게요. 여기에 이름을 작성해 주세요.
모두 작성하셨으면 생년월일이라고 적힌 칸을 눌러볼게요. 생년월일 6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완료하셨으면 이제 내 지역을 선택해 볼게요. 여기 시도 선택이라고 적힌 칸을 눌러주세요. 내 시도를 선택한 후 이제 시군구 선택이라고 적힌 칸을 눌러볼게요. 내 시군구를 선택한 다음 읍면동 선택이라고 적힌 칸을 눌러볼게요. 내 읍면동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다 완료하셨다면 이제 연락처라고 적힌 칸을 눌러볼게요. 여기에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성별이라고 적힌 칸을 눌러주세요. 본인의 성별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천인이 있으시다면 추천한 사람의 이름 그리고 연락처까지 꼭 작성해주세요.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동의해주세요. 이 네모를 누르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신청하기라고 적힌 칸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제 당신도 자유마을 회원이 되셨습니다. 위의 정보는 목적 외에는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유마을에 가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